아니, 사실 가수는 이런 꿈을 꾸잖아요. 누구 역할을 있을 적에 내 목소리가 들어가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어떠세요? 자, 여러분들이 보기에 내 목소리랑 어울리는 배우는 이 배우다.
자기의 어떤 페르소나?
아, 저는 늘 닮고 있는 분이 계셔서 제가 공유 씨의 굉장한 팬인데.
저도 좋아해요.
저 공유 형이랑 샵 같아요. 저 메이크업 선생님이 공유 형 해줘요.
그래서 같이 공유하는 거야 그걸로?
<laughs> 굉장한 팬인데 사실 얼마 전에 그 도깨비에 공유 씨가 출연하시잖아요.
도깨비.
네네.
거기에 OST를 하게 됐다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. 그래서 들은 거예요. 그래서
오.
정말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아무 연락도 안 오는 거예요. 아무 연락도 안 오는 거예요.
아직도?
네, 그래서 제가 실장님께 여쭤봤는데 안 하게 된 것 같다고. 그래서 지금 엄청 실망하고 있는데 어떻게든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.
저런.
그런 흑역사도 있군요.